자, 한번 봅시다. 우리 저번 시간에 나머지 정리 삼 차식으로 나눌 때 나머지 있지, 그지? 거기에서 내가 일 번만 설명하고 이 번은 설명 안 했잖아, 그지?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볼게. 자, 나머지 정리해서 개념 노트 몇 번 할 차례지? 몇 번이었지? 그 앞에 내가 번호를 적잖아. 혹시 몇 번이었는지 기억나? 개념 노트 했어, 혹시?
대표 사 번.
사 번 할 차례야?
아니, 칠십삼, 아, 대표 오 번.
오 번이야? 오, 좋아. <clears throat> 삼 차식으로 나눌 때 나머지가 몇 차식이라고? 이 차식이라고. 근데 이 문제 케이스는 두 가지 케이스로 나뉜다고. 대입할 게 세 개가 있는 케이스랑 대입할 게 세 개가 없는 케이스. 그래서 저번 시간에 대입할 게 세 개가 있는 케이스는 나머지 어떻게 잡으면 된다 했지? 나머지를 그냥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이렇게 잡으면 된다 했고, 자, 얘는 이제 오늘 설명을 할 건데 이해가 안 되면 외우세요. 나머지를 a 이 차식 플러스 이 차식의 나머지. 하, 몇 쪽이지? 그게?
칠십사 쪽.
음. 칠십이 쪽이야. 칠십이 쪽에 대표 사 번에 이 번인데요. <clears throat> 대입할 게 세 개가 없는 케이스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나눌 때 나머지 삼 엑스 플러스 일이고, 그 다음 뭐 있냐면 f에다 얼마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이 대입했더니 얼마다? 십삼이다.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십삼이다. 이렇게 돼 있잖아. 여기까지 됐니? 그 다음 마지막 에프엑스를 몇 차식으로 나누고 있냐면 얘로 나눌 때 나머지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잖아. 맞자? 출발할게. 에프엑스가 있는데 x마 일 제곱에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몫이 뭔진 모르겠어. 근데 나머지 원래 몇 차식으로 나와야 돼? 이 차식으로 나와야 되지, 그지? 근데 여기에 뒤에 이 차식으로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잡아버리면 어떤 문제점이 생기냐면 대입할 게 몇 개밖에 없어? 한 개밖에 없어. 숫자가, 문자 몇 개 몰라? 세 개 모를 때는 대입할 게 세 개 있어야 된다 했어. 그, 못 푸는 거야, 이 상태로는. 그래서 여기서 좀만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 잘 들어봐. 이때 에프엑스나 이때 에프엑스나 이때 에프엑스나 이때 에프엑스는 다 같은 에프엑스란 말이야. 그럼 이 에프엑스를 얘로 나누면 나머지가 얘가 나온 다음에, 맞지? 잘 들어봐. 쌤 뒤에 좀 가릴게. 요 녀석 있지, 그지? 요 녀석을 얘로 나누면 어떻게 될까? 나누어 떨어져 버리지. 어떤 얘기냐면, 자 봐봐. 에프엑스가 있는데 오 곱하기 뭐 곱하기 뭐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얘는 오로 나눠 떨어져, 안 떨어져? 오로 나눠 떨어지잖아. 오의 배수니까. 이해되고 있냐? 봐봐. 여기다 플러스 칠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이 자식을 오로 나누면 나머지가 얼마야? 어? 아니지 인마. 오로 나누는데 어떻게 나머지 칠이 나와? 얘를 다시 오로 나눠야지. 나머지 얼마야? 이지.
왜요?
미친 칠 나누기 오는 C브라크? 이해돼? 다시 얘는 나눠 떨어진다. 이해돼? 오로 나눠 떨어진다. 이해돼? 여기서 나머지가 안 나온다. 이해돼? 그럼 여기서 나머지가 나올 거 아니야? 이해돼? 다시 여기서 오 역할이 누구냐면 얘로 나눌 때 나머지가 얘가 나온다 했는데 오가 들어가 있는 거야. 여기 이 덩어리에서는 나머지가 안 나와. 나눠 떨어져 버리니까. 그럼 얘가 칠 역할이야. 칠. 칠을 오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얼마 나와야 돼? 얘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이해돼? 그러니까 이때 이 자식은 x마 일 제곱으로 나눌 건데 우리가 나눌 때 무슨 차항만 계속 맞추면 돼? 최고차항만 똑같이 맞추면 되잖아. 이 차식을 이 차식으로 나눌 수 있나요? 예, 나눌 수 있어요. 얘 최고차항 얼마야? x제곱이잖아. 최고차항만 맞추려면 뭐 곱하면 돼? 여기다가 a만 곱하면 되는 거 아니야? 몫이 a야. 이해돼? 나머지는 뭐 나와야 된다고? 결정이 돼 있는 상황인 거잖아.
얘를 이렇게 잡아주셔야 된다는 얘기인 거야. 내가 일단은 이해되게 설명을 했는데, 자, 만약에 대입할 게 세 개 없을 때 이해가 만약 안 되신다면 A 몇 차식? 이게 이 차식이야. 이해돼? A 이 차식 플러스 이 차식의 나머지. 요렇게 식 세워라 이 얘기인 거야, 지금. 여기까지 이해됐냐? 어. 이렇게 세우는 게 아니라고요. 대입할 게 세 개 없을 때는요. 그럼 얘들아, 문자 몇 개 몰라? 한 개 모르는 상황인 거잖아, 지금 우리가. 한 개. A만 구하면 되는 상황이잖아. 대입할 거 몇 개 있어? 한 개 있잖아. 이제 대입을 하는 거야. F 마 이는 마이 넣으면 어떻게 돼? 통째로 날라가지? 마이 넣는 거야. 그럼 마 삼의 제곱이니까 구 에이. 마 이 집어넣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오는 십삼. A는 이가 나오지, 그지? 넘어가면 십팔이니까. 그럼 최종적으로 나머지 식은 어떻게 생겼느냐? A 값이 이니까 이만 갖다 집어넣어주면 돼. 이게 최종적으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나머지다 이거야. 전개는 물론 좀 해주셔야 되겠죠. 어렵죠. 내신 시험에 잘 나옵니다. 여기에 지금 이 번 문제에다가 별표 다섯 개 쳐놓으시고요. 내신 시험 잘 나옵니다. 그리고 거기 밑에다, 밑에다가 나머지, 나머지를 구하세요 했을 때 나머지 밑줄 쳐놓으시고 거기다가 이거 뺏겨 적어 놓으세요. A 갈로치고 이 차식 플러스 이 차식의 나머지. 지금은 어 너희가 엉 엉 엉 하겠지만 나중에 만약에 봤을 때 이해가 안 되면 이거 뭐 하라고요? 이거 암기하시라고요. 문제 형태가 그냥 아예 똑같이 나와요. 형태가, 형태가. 이 차식 주고 나머지 이런 식으로 줄 거야, 무조건. 그래서 이 문제랑 똑같은 게 뭐냐면 사 다시 일 번에 이 번 문제 봐봐. 사 다시 일 번 문제, 이 번 문제. 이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 차식이고 x 플러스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육인데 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어떻게 되니? 인 거잖아. 대입할 게 세 개가 있어 없어? 없는 케이스인 거야. 그래서 이 번 앞에다가 살짝 적어 놓을래? 대입 세 개 X. 대입 세 개 X. 대입할 게 세 개가 없다 이거야. 오케이? 자, 넘어갑니다. 대표 <clears throat> 예제 오 번 볼게요. 와, 쌤 엄청 어렵게 생겼는데요. 자, 일단은 얘들아, 쌤이 나머지 정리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은 다 설명을 했어. 이 여기, 여기, 여기로 끝이야. 이걸로 끝이야. 나머지 정리는. 근데 이 외의 것들이 나오면 전부 다 문제가 뭐냐면 검산식을 세우고 얘를 활용, 활용이라 그러면 엄청나게 많은 뜻이 내포되어 있거든. 이렇게도 해보고 될 수도 있고 저렇게도 될 수 있고 될 수 있다는 얘기인데 항등식이 좀 많이 쓰여. 많이 쓰이기는. 자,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어, 에프엑스를 엑스 마 삼, 엑스 플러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 몫은 큐엑스고 나머지는 이 엑스 빼기 일이다. 이거 이해되나? x제곱 빼기 구를 쌤이 인수분해해서 바로 적어버렸어. 여기까지 이해되나? 이때 뭘 구해주라 했냐면 에프 이 엑스 마이너스 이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눌 때 나머지 구하래. 일단 위에 거 다 때려치고 밑에 것만 볼까? 얘를 얘로 나눈다고 했으니까 얼마를 갖다 내야, 넣어야 돼? 그렇지, 이를 갖다 넣어야 되지. 그럼 에프 이 이지랄 하면 안 돼. 이게 뭐로 생겼을 때? 에프엑스로 생겼을 때 x에다 이를 대입했더니 이인 거잖아. 이를 넣고 싶어야 돼. 이해돼? 그럼 이 넣으면 얼마가 되는 거야? 에프 삼이 되는 거지. 이해되나? 그럼 최종적으로 나머지는 뭐란 얘기인 거야? 에프 삼이 궁금한데요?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나? 그럼 첫 번째 줄에서 우리 검산식 세운 거 있잖아. 여기서 뭐랑 뭐를 넣을 수 있어? 첫 번째 식에서 삼과 마삼을 넣고 싶은데 우리는 궁금한 게 뭐야? 삼이니까 삼만 넣어주면 된다는 얘기인 거야. 그럼 에프 삼은 탈락. 없어지지 이거? 삼 넣으면 육 빼기 일이니까 얼마? 오. 정답은 얼마? 오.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 거야. 얘들아, 자, 우리 뭘 배웠냐면 나머지 정리에서 일 차식으로 나눌 때, 이 차식으로 나눌 때, 삼 차식으로 나눌 때. 근데 내가, 근데 나머지 정리 첫 번, 나머지 정리 시작하기 전에 맨 먼저 뭐부터 했냐면 검산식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 나머지 정리가, 자, 딱 유형화된 거는 일 차식, 이 차식, 삼 차식으로 나눌 때. 요게 유형화된 문제고, 그 외의 문제들은 전부 다 그냥 검산식 세워가지고 이래 해보고 저래 해보고 지랄 연명을 해야 돼. 우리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대표 육 번 볼게요. <clears throat> 이것도요. 볼게요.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이로 나눌 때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일이다. 근데 다시 또 여기에 있는 큐엑스, 이 큐엑스랑 이 큐엑스는 똑같은 큐엑스야. 큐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사로 나눌 때 몫은 뭔지 모르겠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일이다. 그 다음 마지막 줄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는 얘기는 f 얼마 구하라는 얘기야? 사를 구하세요. 이런 얘기가 똑같은 거야. 여기까지 됐니? 바레이. 이거를 있잖아. 바레이. 첫 번째 줄에서 너희가 이 몫이라는 걸 무시해버리면 에프 마 이는 일이잖아. 그 다음 큐 사는 마이너스 일이잖아. 어쩌란 얘기야? 우리 지금 에프 사를 구해야 되는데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 거야. 뭔가 안 되지, 그지? 내가 가르쳐준 게 아니면 뭘 이용하라 했어? 검산식을 세워서 뭔가 이용을 해봐라 했잖아, 그지? 첫 번째 줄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몫은 큐엑스고 나머지는 일이다. 여기까지 됐지? 두 번째 줄 큐엑스가 있는데 엑스 마이너스 사로 나눴을 때 몫은 뭔지 모르겠어. 큐 원 엑스. 왜 큐 원 엑스를 하냐면 이 몫이랑 이 몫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잖아. 그래서 다르게 잡으려고 큐 원 엑스를 한 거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일이다. 그래서 선생님 뭐 어쩌라고요? 이때 큐엑스랑 이때 큐엑스는 똑같은 큐엑스라니까 여기다 갖다 집어넣어야 돼. 우리가 항이 여러 개인 걸 갖다 집어넣을 때 뭘 치고 갖다 집어넣어? 갈로 치고 갖다 집어넣어. 결론은 갖다 집어넣은 식을 여기다 좀 적어보면 엑스 마이너스 이에 갈로에 엑스 마이너스 사 큐엑스, 아, 큐 원 엑스 마 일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이해돼? 얘를 갈로치고 여기다 집어넣었어. 여기까지 콜 됐지? 이렇게 식 세웠으면 여기서 끝나. 그냥 F 얼마 구하는 거라고? 사 구하는 거라고. 근데 쌤은 그냥 전개까지 좀 예쁘게 한번 해볼게. 엑스 마이너스 이를 분배가 이렇게 두 번 되는 거야. 엑스 마이너스 이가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 큐 원 엑스 전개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플러스 삼 이렇게. 오케이? 됐니?
에프 사는 대입하면 어떻게 돼? 통째로 날라가지? 사 대입하면 얼마야? 마, 일. 근데 이게 없어도 구할 수 있어. 위에서. 사 한번 넣어볼까? 에프 사는 사 넣으면 이가 되겠고, 사 넣으면 통째로 날라가고, 괄호 안에는 마이너스 일이 남고 뒤에 플러스 일. 정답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와. 나오기는. 이해됐니? <clears throat> 계속 뭐 하고 있는 거야? 검산식 세워서 활용하고 있는 거야. 또 활용을 하는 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가지고. 됐어요, 여기까지? 음. 자, 좀 더 가볼게요. 칠 번. <clears throat> 자, 대표 예제 칠 번 위에다가 좀 제목에다가 좀 적어 놓을래? 인수정리야, 얘가. 인수정리. 무슨 뜻이야, 이게? 하... 번역. 운영을 출발 시간 이십삼 시로 바뀌었다. 이런 얘기인가? 아, 나 진짜 영어 못하는데 영어로 막 문자가 오네. 아, 나 미치겠네. 이십사 일. 가볼게요. 아, 선생님 뭐 새로운 거 더 배우는가요? 아이고요. 우리 나머지 정리 배우고 있잖아요. 그죠? 어, 자, 봐요. 봐요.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나눌 때 나머지가 제로다 라고 하면 우리 에프에이는 얼마? 영이란 얘기인 거지. 맞지? 그럼 얘를 검산식으로 세우면 에프엑스란 애가 있는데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나눴고 몫은 큐엑스고 나머지는 제로니까 적을 필요 없지. 여기까지 이해됐지? 나머지가 영이란 얘기는 좀 유식하게 나누어 떨어진다 라고도 얘기하고, 네가 한번 생각을 해봐. 어떤 에프엑스식이 있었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됐다라고 하면 우리가 뭐가 무슨 분해가 됐다라고 하노? 인수분해가 됐다라고 하지. 야, 봐봐. 뒤에 플러스 일이 붙었어. 이건 인수분해 됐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 없어? 없어. 왜요? 인수분해는요, 곱하기 꼴로만 돼 있어야 돼. 됐어? 뒤에 붙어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나머지가 제로일 때는 인수분해가 됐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그럼 여기서 얘는 뒤에 나머지가 없으니까 인수분해가 됐다는 얘기고, 얘를 뭐로 가졌다는 얘기인 거야? 인수로 가졌다라는 얘기인 거야. 인수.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인수로 가진다. 이게 인수 정리야. 쉽게 얘기하면 f 얼마가 a가 영이라는 뜻은 이 세 가지 뜻을 내포하고 있는데 맨 아래 게 제일 중요하다 이 얘기인 거야. a를 대입했더니 영이다. 이딴 식으로 얘기하면 안 돼. 지금 우리 나머지 정리를 배우고 있는데 최소한 이렇게 얘기해야지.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제로인데요. 그래야 인수 정리까지 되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끝났어. 자, 봐봐. 대표 칠 번 봐봐. 대표 예제 칠 번에 일 번 봐봐. 나누어 떨어질 때 일 번에 보면 나누어 떨어질 때 밑줄 쳐라. 그리고 위에다 적어라. 나머지, 나머지 제로, 나머지 영 적어봐. 그 말인 즉슨 윤지야, 앞에 식에다 얼마를 대입했더니 제로가 나온다는 얘기지?
마이너스 삼?
그렇지. 또 얼마를 대입해서 영이 나온다는 얘기지? 예, 그렇지. 그럼 식이 몇 개 나와? 두 개 나와. 문자 몇 개 몰라? 두 개 모르잖아. 식 두 개 연립하면 A값, B값 나오는 거야, 그냥. 이 번 볼까? 어, 선생님, 인수를 가진데, 어, 대입할 게 안 보이는데요. 자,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있지, 그지? 인수분해해서 밑에다 한번 적어볼래? 인수분해가 되면 여러분들은 일단은 본능적으로 인수분해를 하셔야 돼. 얘는 얘를 인수로 가졌대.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죠. 너 인수분해 할 줄 아냐? 했냐? 아이, 거짓 구라치지 말고. 아, 했어. 그 다음 몫은 뭔지 모르겠어. 그럼 얼마 대입하면 제로란 얘기야? 이 대입하면 제로란 얘기고, 그 다음 얼마? 마 일 대입했더니 제로란 얘기인 거잖아. 끝! 그거야. 그게 인수 정리야.
됐니? 자, 여기서 칠 다시 삼 번 볼래? 자, 이것도 또 무섭게 생겨가지고 애들 또 쫄아가지고 못 푸는 애들이 있는데, 얘는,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진대. 그럼 얼마를 대입했더니 제로 나온다는 얘기인 거야? 앞에다 집중을 하는 게 아니고 뒤에다 집중을 해야 되는 거지. 얼마를 대입했더니 영이 나오는 거야? 일을 대입했더니 영이 나오는 거지. x에다가. 그럼 f 얼마가 영이란 얘기야? 마 일이 영이란 얘기인 거야. 이해되나? 어, 요렇게 이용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 오늘 배울 마지막 거, 조립제법. 조립제법은 에프엑스를 우리가 이때까지 나머지만 구했었잖아. 나머지만 구했었는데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나눌 때 몫과 나머지를 빨리 구하는 방법이야. 단 조립제법은 언제만 되냐면 일 차식으로 나눌 때만 되고 x의 계수가 얼마일 때? 일일 때만 돼. 이게 조건이야. 그 다음 장이거든요. 한번 펴보실래요? 대표 팔 번입니다. <clears throat> 아이, 대표 팔 번은 씨, 기본 문제가 안 나오고 왜 어려운 게 나왔지? 아우. 자, 일단 쌤이 어, 문제를 살짝 뜯어 고쳐야 되겠구나. 고칠 만한 게 없나? 오케이, 요걸 해야 되겠네. 세제곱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사를 엑스 마이너스 사로 나눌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래. 직접 나눠서 하면 돼. 하면 되는데 좀 빠른 방법이 있다고요. 자, 어떻게 하냐면 나누기 하는 걸 거꾸로 이렇게 적고 앞에 있는 계수들을 여기다 적습니다. 만약에 x가 없어요.
했어요.
아?
했어.
조립제법 했어 우리? 아, 설명 다 했구나. 아, 조립제법 발전까지도 했어. 그러면 우리 내가
알죠.
아, 알았어. 일단 그러면 일, 마이너스 오, 이 발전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일단은 밑으로는 어떻게? 더하기, 옆으로는 곱하기, 밑으로는 더하기, 옆으로는 곱하기. 곱하기니까 미친놈. 어? 어, 미친놈, 미친놈. 숫자가 너무 커. 문제를 잘못 만들었다, 야. 밑으로는 얼마? 더하기. 어우, 너무 숫자 큰데? 아, 쉣. 아, 미친놈이네. 야, 이 밑으로는 더하기인데 이거 일 돼야지. 아, 다 이제 너희의 이제 실수를 하지 말라고 선생님 일부러 해준 거 알지, 그죠? 곱하면 얼마? 사고 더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일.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사. 더하면 얼마? 마이너스 이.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팔. 자, 요 마지막 자리는 나머지 자리라고 한다 했지, 그지? 아. 자, 조립제법의 업그레이드 버전 내가 설명을 했나? 조립제법인데 심화 버전. 심화 버전. 얘를 뭐로 나누냐면 <clears throat> 원래는 조립제, 에이 젠장. 원래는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로 나눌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 그러니까 즉 x의 계수가 일일 때만 사용할 수 있다고 했어. 그런데 심화 버전인데 x의 계수가 일이 아닐 때가 있다고. 대표 문제 봐봐. 뭐로 나누는데 지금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는데.
했어요.
이것도 했어? 아, 했구나. 근데 우리 애들 다 기억을 못 할 거야. 왜냐하면 머릿속에 지우개가 들어가 있거든. 알아 너희? 내 머릿속에 지우개 영화 알아? 손예진 나오는 거? 정우성 나오고 정우성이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이렇게 먹고 몰라? 그걸 모른다고? 이 형태인데 한번 생각을 해봐. 얘가 영이 되는 값 얼마야? 에이분의 비지. 얘가 영이 되는 값이 얼마야? 에이분의 비지. 둘 다 에이분의 비를 써야 되는 게 맞단 말이야. 근데 앞쪽에 이게 에이가 있으니까 나중에 얘는 어떻게 써, 해줘야 되냐면 검산식 세우고 식변형을 좀 해줘야 돼.
자, 무슨 얘기냐면 대표 예제 팔 번입니다. 이 엑스 세제곱에 마이너스 칠 엑스 제곱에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이 라는 녀석이 있는데 이 녀석을 이 엑스 빼기 일로 나눌 때 못 가. 어우, 나머지를 구하래. 이렇게 됐지? 자, 이 마이너스 칠, 오, 이 영이 되는 값을 여기다 적지, 그지? 밑으로는 더하기, 더하기 할 게 없으니까 그대로 내려와. 곱하기, 밑으로는 더하기, 대각선으로는 곱하기, 밑으로는 더하기, 대각선으로는 곱하기, 밑으로는 더하기. 여기까지 됐지? 근데 여기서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거, 레알 레알 중요한 거, 얘의 뜻은 뭐였어? 뭐로 나누고 있다는 중이었어? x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나눈다라는 뜻이었어. 무조건. 돼? 그러니까 검산식을 세우면 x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나눌 때 몫이 이건 거야. 일, 상수항, 일 차항, 이 차항의 나머지는 삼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나는 뭐로 나누는 게 필요하냐면 얘가 필요해서 뒤에서 이를 땡겨왔었어. 이, 이, 이 묶어서 앞으로 줘버린다고. 줘버리면 얘가 이 엑스 빼기 일이 되면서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 요렇게 되는 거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얘가 몫이 되는 거고 얘가 나머지가 되는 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됐죠? 여기까지. 그래서 팔십일 조까지 한번 해보시고요. 대표 예제 구 번은 일단은 다음 시간에 쌤이 설명을 좀 하겠고요. 그 다음에 저 뒤쪽에 팔십육 조까지. 팔십육 조, 팔십육 조 체크해보세요. 팔십육 조. 숙제 팔십육 조까지. 우리 어차피 언제 오냐? 다음 주 금요일 나오잖아. 그지? 팔십육 조까지 이렇게 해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요거 사진 찍어 놓고 자기 개념 노트 하시고요. 대표 예제 문제 지금 한번 풀어보시고.